우리는 파르코 7층 가보자. 어제 못 갔던데. 저기 있네, 원피스.
내가 원피스네.
에이스 아니야, 이거? 타고도 불 갖고 하네. 여기가 원피스 캐릭터관. 만원팩도 다 판다, 여기 시리즈로. 다 일본어야. 오, 저거다. 원티드 해가지고. 상디다, 상디, 상디. 상디. <laughs>
내가 좋아했던 한데.
상디는 항상 이렇게
비교.
피규어. 피규어는 안 보인다. 상디다, 상디, 상디. 어? 상디, 니가 좋아하는 상디. 루피.
루피도 귀엽구나.
상디, 상디, 상디. 상디 좋아. <laughs>
너도 아니라. 뭐? 아, 귀여운가?
이거 귀엽다, 이거. 뭐야, 이거는?
그냥
그냥 세워놓는 거 같은데, 세워놓는 거. 응. 귀엽다.
이게 제일.
응. 얘들은 뭐야, 나루토야?
아니?
아, 저거다. 강철의 연금술사. 얘들은 강철의 연금술사하고 애니메이션 있거든. 걔들이네. 이쁘다. 걔도 나오고. 아, 캐릭터 상품들이네. 얘는 뭐지?
나 히어로 아카데미아.
마이히어로 아카데미? 아카데미야? 보노보노다, 보노보노.
오랜만에. 맞지? 애들 모를 거야, 얘들.
보노보노 안다, 아들.
아나.
개콘이 많이 나와가지고. 보노보노.
모르네, 이제.
여두리하고 보노보노하고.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이거 저거다. 철인 28호 옛날에.
하이큐 있다, 아빠.
어디? 하기 있어봤자 못 들고, 우리. 하기 4분까지 나왔네. 슬라임 아니야, 슬라임. 오, 느낌 찍인다.
아니, 안 조심해. 집이 이렇게. 왜 이러는 거야? 아빠도 자고 있다. 어?
귀엽다, 소리 가는 거.
도팡이다. 도팡. 도팡. 도팡이라고 있어. 도팡이랑 이런 애를 합친 거야.
여기 캐릭터 가면, 얘 춤춘다, 얘들. 춤춘다, 얘들. 뭐하나? 마오이라 했네, 얘가.
마오. 마운타임.
마운타. 아, 저거 미니언즈다.
미니언즈 귀엽다. 눈 두 개.
피카츄다.
어디?
장난감.
자, 그럼 여기까지 나가자.
가위바위보.
왜?